산업혁명의 시대, 공장들은 늘어만 갔습니다. 그에 따라 농업은 점점 힘들고 돈이 되지 않는 삶으로 이어졌죠. 귀족과 지주들은 수확된 농작물의 대부분을 가져갔습니다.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수확이 끝난 뒤 떨어진 이삭만큼은 가난한 사람들이 주워갈 수 있도록 허용하는 관습이 있었어요. 주변 사람들은 늘 배고팠고 그 이삭들로 만든 빵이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. 태어나면서부터 어쩌면 죽을 때까지 가난이라는 이름은 그들을 놓아주지 않았죠. 밀레는 이 조용한 현실을 그림 속에 담아냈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부당하게만 보였을 시대의 구조를 말없이 보여주기 위해서였을지도 모릅니다. 밀레는 이 작품으로 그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? 힘겹게 주운 이삭들이 빵이 되고 그 과정에서 피어오르던 향기까지. 밀레의 이삭 줍는 사람들이었습니다.